안녕하세요. 오늘 저기 김종인 미래통합당의 어떤 이제 대표격의 어떤 업무를 맡았어요. 지난번에도 한번 올렸던 사주를 왜 또 올리냐면은 여러 사람들이 이제 지금 김종인에 대한 어떤 걱정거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. 결과적으로 이분이 어떤 자기가 원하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어떤 추대를 받고 하기 싫다는데 어쩔 수 없이 나온 것처럼 이렇게 한다는 것은 뭐냐면은 자기 책임을 회피하는 자체가 되지 않느냐 이거죠. 우리가 이제 어떤 일을 하면은 죽기 살기를 하면은 성과가 나오는데 나중에 이제 잘못됐을 때는 뭐예? 책임을 회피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하는 게 그게 이제 뭐냐면은 우리가 상식 태왕사주가 돼요. 아주 그냥 말을 바꾸기가 참 잘한다. 그게 이제 여기 기토에서 이 신금 월에 이제 금의 계절에 태어났기 때문에 전부 다 신지는 뭐예요? 금으로 가버리고 축도 금으로 가고 유도 모든 게 금으로 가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토의 금은 이제 상식이 돼버리죠. 상식이 왕하다. 그러니까 이 상식은 뭐예요? 첫째, 말을 잘한다 못한다, 말 잘한다. 머리가 좋다 나쁘다, 머리가 좋다. 어떤 머리? 잔머리에 대갑니다. 항상 이 자체에 미리 예측을 하는 거죠. 예측력도 굉장히 좋아요. 근데 이제 지금 왜 이제 그러면은 당에 어떤 기간이 없는 어떤 그런 부분을 이제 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이 걱정거리를 이제 없앨 수 있는 방법이 뭘까를 이제 한번 생각해 보면은 지금 김종인 대표의 어떤 그 자체도 그렇게 걱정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지금 이게 이제 나이가 이제 81세인데 78 대운에 이제 임술 대운이 왔단 말이에요. 이 임술이라는 자체는 뭐냐면은 이게 이제 가을에 태어났기 때문에 추, 인과 이제 술이 이제 극각살이 돼버려요. 극각살과 또 뭐예요? 축술, 진술충과 또 축술 형살을 맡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기관지가 이제 약하다. 또한 이게 이제 2021년도 가면은 신축이 또 와요. 그러면 이때는 이제 막 온통 이제 지진이 일어나 버려요. 결과적으로 건강이 안 좋다. 그 건강이 언제부터 안 좋았냐 하면은 <clears throat> 올해 이제 경자가 왔으니까 신자진이 전부 다 자축을 수로 돼버리니까 이 기토라는 자체가 토류가 돼버려요. 토류가 되고 하면은 위장에도 물론 되고 또 갑목이라는 목이 또 토류가 부목이 돼버리고 하니까 간과 기관지와 모든 게 다 이제 종합병원이 돼버려요. 그래서 이제 건강이 올해 겨울부터는 이제 내리막길로 간다. 이렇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이 욕심 때문에 이제 건강 자체가 내년에 이제 굉장히 위험한 어떤 건강을 갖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뭐 이 김종인의 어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걱정을 안 해도 되는데, 이게 이제 수습을 하다가 보면은 또 깨지면은 또 흐트러져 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 처음에 누구 한 사람이 희생을 해가지고 그 다져 놓으면은 그 후계자를 이제 물려주고 하면은 단단한 어떤 부분이 되는데, 지금 현재 우리가 이제 한국당 같은 경우, 지금 미래통합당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모래성 쌓기에 돼버려요. 거기에서도 또 파벌이 또 엄청 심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이 당파에 대한 어떤 없애려고 하지 말고 그 당파에 대한 어떤 힘을 스스로 이제 힘의 분포를 해주면 되는데, 전부 다 이 자체가 이제 자기 말 안 들으면은 뭐에 막 자르는 어떤 형태가 되니까 더 이제 반발이 일어날 수 있는 소지가 되고, 또 그 합이 아니고 이제 전부 다 분산이 돼버려요. 그런 부분이니까 일단은 뭐 그냥 지금 이제 경제가 이제 계속 폭망을 하고, 특히나 내년 되면은 내년 후반기 가면은 전부 다 이제 못 살겠다고 할 거고, 또한 새로운 어떤 부분이 다시 일어나야 될 입장이 놓여 있기 때문에 굳이 뭐 김종인이가 이제 뭐를 하든 말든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뭐 지금 한번 이렇게 난리가 치고 난 뒤에 누가 어느 사람이 어떤 성향을 갖고 있고 또 어떤 사람이 이제 좋은 사람이냐 나쁜 사람이냐 이게 구분이 되기 때문에 이제는 다 물갈이가 되는 어떤 과정이 돼요. 그러니까 이 난리가 이제 한번 나줘야 이제 걸러지는 거기 때문에 이 난리는 나중에 성공하고 난 뒤에는 날리는 아주 좋은 경험이었다. 좋은 어떤 지침이다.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낙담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김정은 내년에 이제 건강이 굉장히 나빠지는 어떤 부분이니까 뭐 건강이 나쁜데 뭐 직책을 갖고 있을 수는 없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막 실망하지 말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가다가 어떤 새로운 게 있어 가지고 새로운 어떤 부분에서 당도 새로 만들어지고 또 국민의 어떤 생각도 새롭게 됐을 때 이제 갈 때는 굉장히 힘이 있을 겁니다. 그리고 2022년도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제 다시 이제 반등을 하게 돼 있으니까 이때부터 이제 한 4년 동안 허리띠 쪼라매고 그러면 다시 이제 원위치가 될 겁니다. 역시나 이제 황교안이라는 그 자체가 아주 무책임한, 그동안에 우리가 책임감이 굉장히 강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런 문제를 발생시키고 아무 대책 없이 나갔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황교안이 자체가 이제 지도력과 뭔가 아무런 그 대책이 없는 무책임한 인간으로 이제 낙인 찍힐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네.